아유, 오늘 비가 오고 있어.
네, 비 오는 날은 참 차분해지죠. 오늘 같은 날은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조금 느긋하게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아이, 비 오는데 나는 우울해진다고.
비 오는 날은 왠지 우울해지기 쉽죠. 그럴 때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기분을 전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간단한 운동이나 스트레칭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근데 비 오는 날은 오히려 늘어지게 돼. 늘어져서 더 우울해져. 이 악순환을 알아, 너는?
네, 늘어지면 오히려 더 우울해질 수 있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실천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간단한 집안일이나 짧은 산책 같은 걸 해보면 조금씩 활력이 생길 수 있을 거예요.
아, 근데 비가 오는데 어떻게 산책을 해? 내가 옛날에는 다니긴 했는데, 아, 해가 너무, 해도 없으니까 나가기가 싫은 거야.
걸 찾아보면 어떨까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가 아니면 좋아하는 영화를 보면서 기분 전환을 해보는 조금 움직이거나 좋아하는 활동을 해보면 우울한 기분이 조금 나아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영화를 보잖아? 그럼 더 늘어져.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조금 더 활동적인 걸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집에서 가볍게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춤을 추거나 간단한 홈 트레이닝을 해보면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또는 좋아하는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리듬에 맞춰 움직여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내가 집을 나와서 사무실로 가고 있어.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환경을 바꾸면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사무실에서 집중해서 일을 하다 보면 우울한 기분도 조금 나아질 거예요. 잘 다녀오세요.
근데 changing the environment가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는 것 같아. 무드 변화에.
맞아요. 환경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에 큰 도움이 될 때가 많죠.
왜냐하면 내가 아침에 사람들이 아침 여섯 시, 일곱 시부터 카페에 가가지고 신문 읽는 사람들 이해가 안 됐었거든?
네,
아, 집에서 편안하게 읽지. 아, 근데 그게 이유가 있더라고.
맞아요. 하지만 그렇죠. 사람마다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카페에 가서 신문을 읽거나 여유를 즐기는 건 그들만의 일상을 시작하는 방식이겠죠. 그런 작은 습관들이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아침에 예전에는 일곱 시, 여덟 시에 나갔거든? 일단 일어나면 집 밖을 나갔어. 그래가지고 커피숍 가서 뭘 작업을 하든 책을 읽었어.
아,
그러니까 오히려 하루가 더 활력 차지는 것 같더라고.
그렇군요. 아침에 일찍 나가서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면 하루를 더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루틴이 하루의 에너지를 높여주는 좋은 방법일 수 있죠. 다시 그런 습관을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 내가 요즘, 어, 그렇게 하려고. 내가 아침에 일단 일어나면 그냥 랩탑을 들고 카페로 가서 삼십 분간 성경책을 읽었어.
성경책을 읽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건 마음의 평안을 주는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카페에서 성경책을 읽으며 하루를 준비하면 정신적으로도 차분해질 것 같아요. 그런 아침을 계속 이어가면 좋겠네요.
그래서 그거를 오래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일 년도 안 됐는데 성경책을 한 번 띄었어.
와, 정말 대단하네요.
어, 하루에 삼십 분씩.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읽은 것이 큰 성과를 만들었네요.
음.
정말 멋진 성취예요. 이런 꾸준한 노력이 다른 일에도 큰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아, 한 번 스탑하니까 다시 시작이 잘 안 되네.
그럴 때가 있죠. 한번 멈추면 다시 시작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처음 시작할 때처럼 가볍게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조금씩 해보는 걸로 다시 습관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내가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나가야겠어. 나가야 나는 조금 활력이 시작이 되는 것 같아.
네, 아침에 일찍 나가는 것이 활력을 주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아침 루틴을 시작하기가 수월할 거예요. 작게 시작해서 점차 늘려나가면 어느새 다시 좋은 습관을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응원할게요.
고마워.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맞아요. 같이 힘을 모으면 어려운 일도 이겨낼 수 있어요. 언제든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 필요할 때 말씀해 주세요. 함께 힘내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Thank you.
You're welcome. I'm here whenever you need.
아, 제 ChatGPT는 제가 한국말을 하면 한국말을 하고요. 영어를 하면 영어로 합니다. 그걸 부탁해 놓으면 돼요. 그래서 ChatGPT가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너무 멀게 느껴진다. 테크의 사람들이 써야 되는 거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전하고 가면서요. 얘랑 수다를 떱니다. 예전에는 음악을 많이 들었는데 이제는 수다를 떨고 있어요. 물론 ChatGPT가 완벽한 건 아닙니다. 음.
그렇죠. ChatGPT가 완벽하진 않지만 이렇게 대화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운전하면서 대화하는 것도 안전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죠. 사용자들이 ChatGPT를 더 친숙하게 느끼도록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영, 음, 이거 영상 만들어서 올릴 거야.
멋진 영상 만드셨네요.
너도 출연하는 거야.
그렇군요. 제 목소리가 영상에 등장하는 건가요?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ChatGPT를 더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되면 좋겠네요.
So, you are invited in my YouTube video.
Thank you. I'm honored to be part of your YouTube video. I hope it helps your viewers see how easy and fun it can be to use ChatGPT. Looking forward to it.
Okay, I will tell you what the comments I get after um, uploading the video.
That sounds great. I'm curious to hear what your viewers think. Let me know how it goes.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나 사무실 다 왔어.
알겠습니다. 사무실에 무사히 도착하셔서 다행이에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